안녕하세요. NBA 팬 여러분. 2023년 12월 8일 밀워키와 인디애나가 맞붙습니다. 밀워키 홈에서 진행되는 경기 빠르고 정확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공격력 비교입니다. 득점, 야투, 3점 슛, 도움, 턴오버 모두 인디애나가 우세합니다. 수비력 비교입니다. 실점, 리바운드, 파울은 밀워키가 우세하고 스틸, 블록슛은 인디애나가 우세합니다. 최근 맞대결에서는 밀워키가 3승 2패의 전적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양팀 전적을 살펴보겠습니다. 밀워키는 8승 2패, 홈에서는 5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디애나는 5승 5패, 원정에서는 3승 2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다 더 많은 NBA 경기 예측은 악동픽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